네, 김상희 씨, 권성희 씨, 김용임 씨 이렇게 세 분 모셨는데 원래 그 세 분은 친분이 있으시죠?
아, 있죠.
어떤
<laughs> 가수.
계모임 무슨 낙찰계인가?
우리 낙찰계는 아니고 우리 한마음.
기회도 하잖아요.
한마음은 뭐예요? 한마음.
아, 연예인 한마음 봉사단이라고요.
예.
네.
한 30여 년, 이제 40년 됐다, 그죠? 이니까 81.
40년 됐다 그러면 누가 되게 나이 먹은 줄 알아요.
그런데 한마음이 말이죠.
네.
연예인은 무슨 봉사 단체가 아니라 공주병 환자 집단이다.
예.
사전에 인터뷰할 때도 아주 그렇게 잘났다고 이렇게 우리 잘난 사람이라고 너무 그래가지고 작가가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 아니었대요.
인터뷰할 때도. 예. 받았대요?
자, 그러면 오늘 뭐 방송 간단합니다.
어.
이분들이 공주병이 있는지 또 없는지 파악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김간호사. 네. 자, 가운. 간호사, 가운.
와, 여기도 만만치 않은 왕자병이네.
뭐 하는 거야 지금?
잘 좀 해봐.
뭐야?
뻣뻣해.
자, 이렇게.
정말 의사 선생님 같으시네.
자, 이걸 어떻게 이렇게 하는 건가?
예, 예.
<laughs> 이 의사 최양락은 절대 조그만 작은 병도 놓치지 않겠습니다.
네, 디바들의 인생을 깊숙이 낱낱이 알아보는 나 이런 사람이야.
네. 나 이런 사람이야. 세상에서 제일 재수 없는 사람은 이봉원.
뭔 소리야? 어? 뭐?
하는 일마다 망했잖아. 참 이 재수 없는 건 맞는데 제일은 아니죠. 바로 엄친딸 김상희 환자입니다. 전 의사니까 프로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때는 바야흐로 1943년. 으악!
와, 우리 나이로 칠자네요.
예.
얼굴 뭐 다리미로 다리신 것처럼 주름이 하나 없습니다. 주름이 하나 없어요. 이렇게.
진짜요?
아, 주름이 없어요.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는 걸로 나왔어요. <laughs> 그녀의 어머니, 김상희 씨의 어머니. 아주 큰 년, 큰 년, 큰 연을 우겨서 우겨서 집으로 들이는 꿈을 꿉니다.
연.
욕하는 줄 알았죠? 욕하는 줄 알았잖아.
해야겠는데요?
작은 연이 아니고 큰 연이에요. 그해 최순강을 낳습니다.
최순강.
최순강 씨는 어디 계세요?
여기.
그러면 김상희라는 이름은?
제가 만들었어요.
본인이 직접이요?
예.
어떻게?
공개 방송을 해야 되는데 최순강으로 하면 집에 쫓겨나니까.
네. 아, 이제 가수가 되고 난 다음에요?
그렇죠. 공개 방송을 가야 되는데 여기 이제 김 씨가 제일 많아요.
어.
그래서 김 씨 하나 따고 반효정이라는 친구가 반만희예요.
아.
탤런트.
아니, 반효정 씨 그 할머니 노역하시는 분이 친구분이세요?
반여자. 그 할머니.
예.
그러니까 반효정이란 애가 그러니까 나 깜짝 놀랐어.
오, 깜짝 놀랐어요. 오, 친구분이시구나.
그래서 이제 거기서 희자 않았다고 상자는 또 후배 하나 그래서 김상희.
아,
와, 근데 그 이름이 성공하셨네.
예.
그러게요.
장명으로 나가셔도 될 뻔했네요.
돗자리 좀 깔을까 그랬는데.
우리 하여튼 최순강 어릴 적 공주입니다. 세상에 공부가 또 제일 쉬웠어요.
야, 이런 분들이 있어요, 항상.
공부 어느 정도 하셨습니까? 이게 뭐 잘했다 할 정도면은
걔 이제 이렇게 부르면 제일 먼저 나가요.
야! 1등! 이런 분들은 2등 뭐 3등 하면 막 우는 날이야 그냥.
이게
그렇지, 그렇지. 전교 2등.
나 바보 아니야. 그래서 그 명문 고려대학교 법대 일찌감치 특채로 합격합니다. 옛날 대학생과 요즘 대학도 차원이 또 다르죠.
그럼요, 네.
그잖아요. 코미디계에 구봉서 선생님이 고등학교 나오셨는데 역시 배우신 분이라 코미디가 차원이 다르다고 막 그랬었잖아요.
네. 그래요.
미리 떡하니 합격했으니까 할 일이 없어가지고 61년도에 KBS 전수기 가수 시험을 보게 됩니다.
심심풀이로.
노는이 뭐 시험보다는 속담도 있잖아요. 600명 중에 1등으로 고대 법대생과 가수 1등.
야.
자, 부잣집에 예쁘고 연약하고 공부 잘하고 노래까지 잘한 김상희. 64년도에 처음 데이트라는 노래 본격적인 가수 생활 시작합니다.
예.
처음 데이트.
처음.
처음 데이트 하면서 욕 바가지로 먹었어요.
왜요?
가슴이 두근두근 했어. 뭐 처음으로 둘이 안고 보니 그랬더니 어디서 반말을 하느냐, 반말을 하느냐고.
아, 그 당시에.
어른들한테.
가슴이 두근두근 했어요.
<laughs>
야, 별게 다 심의 대상이었군요.
아주 아주 예, 그때 야단 맞았어요.
그리고 울산 큰애기, 오늘 같은 날은 경상도 청년, 대머리 총각, 가을만 되면 빠지지 않는 가을 내내 이제 틀어져 이게 코스모스 피어있는 길, 진정 난 몰랐네, 단벌 신사. 히트곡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 중에서 조금씩만 한번 들어보자고요. 울산 큰애기.
울산 큰애기.
울산 큰애기, 울산 큰애기.
아, 진짜 조금만 한다니 너무 조금만 하신 거 아니에요?
경상도 울산 큰애기.
아, 조금 하려매.
아니, 울산 <laughs> 애매하게 긴 것도 아니고 짧은 것도 아니게.
말을. 아, 내 이름은 경상도 울산 큰애기.
경상도 울산 큰애기.
그다음에 경상도 청년, 경상도 청년.
이게 어떻게 하는 거지, 경상도 청년?
내 마음을 나와 같이.
아,
이건 또 김용임이가 잘해요.
그냥 한번.
봐봐봐.
사람은 경상도
가요 무대도 많이 부르셨구나. <laughs>
그다음에 코스모스 피어있는 길은 또 당연할 거예요.
이건 알죠, 유명하죠.
그거는 이제 권성희 씨가
코스모스.
코스모스 한들 한들 피어있는 길
한들 피어인 다르죠, 노래가.
좋아요.
향기로운
진짜 명곡은
오, 좋아요.
가을길을 걸어갑니다.
또 뉘앙스가 틀리네요, 또.
예, 샹송 같아.
이제 연세가 있으셔서 그런지 그것도 귀찮아서 시켰네. <laughs> 아이, 누가 저 김용임 씨, 권성희 씨가 부르는 노래 듣고 싶다고 그랬어요. 선생님이 하는 거를 듣고 싶다고.
아, 저는
뜨거워서 제 본인이 해보세요.
어떻게 하는 거예요? 뜨거워서.
제가요?
예, 예, 뜨거워서 예.
제가요? 아, 그렇죠. 뜨거워서 싫어요.
역시 나이를 못 숙여. 아. 그다음에 방송국 PD와 눈이 맞아 68년도에 결혼합니다. 바로 은퇴할 줄 알았더니 배고픈 사람 곱빼기 밥 먹듯이 노래를 불러댑니다. 더하지, 있는 사람이 더해. 빨간 선인장, 당신을 알고부터. 당신을
당신을 알고부터 사랑을 배웠어요.
맞아. 예. 토요일과 일요일 사이.
토요일과 일요일 사이에 뭐가 있다는 거예요?
과.
과가 있잖아, 과.
과.
아유, 저 과가 있잖아.
아, 토요일과 일요일. 과가 있구나, 맞아, 과. 그렇구나, 과.
그다음에 어머나가 아니라 어쩌나.
어쩌나.
아, 어머나가 이게 어쩌나.
어쩌나 어쩌나 이러지 마세요.
어쩌자.
이거야?
어쩌나 어쩌나 그러지 마.
아, 그거는 제 밑에 노래예요. 그거는 저는 어쩌나 이런 노래죠.
수백여 곡입니다. 이렇게 뭐요?
아, 근데 히트곡 중에 이거 빠졌어요. 보고도 몰라요.
아.
들었어도 몰라요.
<laughs> 말라요. 맛을 보고 맛을 아는 간장.
간장 간장 튼살 간장. 야, 이 노래 하셨어요?
예. 우리나라 최초의 CM송.
그러세요.
CF송 이것도 대박 났어.
이야.
드디어 이제 세계적으로 크게 돕니다. 1976년에 동경가요제에서 특별상 수상. 뒤따라오는 상도 굉장합니다. 71년도 TBC 가요대상, 74년 방송가요대상 여자가수상. 굉장히 많은데 압축한 거예요. 예. 그걸 왜 빼놓나 이런 표정 짓지 마시고요. 예. 98년 예술실현자 대상 가수 부분, 2004년 대한민국 연예예술상 대상 훈장, 네, 2005년 KBS 가요대상 공로상 등등 뭐 수십 개의 상을 수상하셨습니다.
혼자.
자, 2012년 현재까지 라디오 교통방송 DJ, 또 한국방송예술진흥원 학장을 하시며 태생부터 지금까지 심한 인생 굴곡 한 번 없었던 당신을 디바의 전설로 임명합니다. 만족하세요? 프로필 뭐 굉장히 압축했습니다만은.
뭐 굉장히 많이 빠졌지만 괜찮습니다.
예, 예. 잘난 거 인정하시죠? 잘난 거?
아, 그럼요. 저 잘났어요.
예, 예, 그래요.
자, 이어서 자, 시대별로 공주병 환자는 계속 태어나게 마련입니다. 1954년 태어날 때부터 콧대 높은 권성희가 태어납니다. 태어날 때부터 콧대가 높으셨군요.
그랬다고 그러더라고요.
아, 그래요? 별명 뺑코예요, 그래서?
학교 다닐 때 그랬어요.
아, 맞아.
맞아, 맞아. <laughs> 이홍렬 씨도 뺑코인데 별명이.
그 500원짜리 막 들어가야 되는데.
그래, 그래.
그 코하고 저하고 비교하면 안 돼요.
아, 그래요?
아, 그래도 아무도 없을 때 집에서 심심할 때 한번 나도 들어가나 한번.
넣어보지 않았어요? 안 넣어봤어요?
홍렬이 형은 들어가는데 나는 왜 안 들어가지?
그게 틀린 거야. 고등학교 때부터 성악을 또 시작했습니다. 형제들 중에 노래 잘하는 사람이 역시 아하.
제가 제일 잘해요.
와.
공부는 안 해도 성적이 탁탁 나오죠, 그냥.
그렇죠.
머리가 좋으니까. 네.
예, 예.
그 이후에 슬슬 밖으로 돌기 시작합니다. 고등학교 때 5박 6일로 놀러 가셨다는 건 뭐예요?
대학은 따놓은 당상이다 이래가지고, 예, 굳이 뭐 공부 열심히 안 해도 되니까 방학 때 친구들 데리고 어디 놀러도 가고.
아하하, 대학은 뭐 그냥. 뭐, 아니, 남자애들이랑.
아니요, 우리
괜찮아요. 뭐 지나간 건데 뭐.
아니, 남자애들은 거기 가서 이렇게 미팅하면 되지 굳이 못 알아 끌고 다녀.
지나간 건. 거기가 현지 조달, 현지 조달, 현지 조달.
그럼요. 못 알아 끌고 다녀.
아! 대단하셨네요.
그런데 갔다 와가지고 저는 담임선생님한테 혼이 안 났어요.
왜요?
사실은 주동자는 저였는데 걔네들이 저를 이렇게 데리고 간 거다 이래가지고
왜 그 착한 성희야 넌 빠져 이름
공주님을 데리고 갔냐 이거지.
제가 얘기를 해도
이집에 목회.
선생님 제가 해서 네가 뭘 했겠니?
예.
얘는 주제라.
그러니까
이거네.
진짜 그랬어요. 그랬어요.
야,
예. 늘 이쁘고 얌전하고 이렇게만 보셨던 것 같아요.
아 디군형에서 호박씨 까는 거 모르고, 야,
어쨌든 그게 예쁜 애들의 특권입니다. 뭘 해도 괜찮은 거예요. 자, 목표대로 남자들과 공부할 수 있는 연대 성악과.
그러니까 와, 예,
오, congratulation! 이런 게 어울리겠지만 불합격!
그 놀라다니고 뭐 그럴 수 있는데,
아, 그렇지. 그 이후에 동덕여대 성악과 여대로 가셨군요. 네.
네, 할 수 없이.
할 수 없이 성악과에 입학하는 일이라고는 예쁜 자신을 보러 온 옆 학교 남학생들하고 친구들 소개팅 시켜주기. 그만큼 남자들의 인기가 많았다는 얘기네요.
눈길 한 번 주면 다 따라왔죠.
아, 방송 못하겠다, 우리 진짜. 그 당시 노래를 잘해서 그렇게 생각합니까? 아니면 미모가 출중해서 그렇다고 생각하세요?
이쁜 사람이 노래도 잘하니까.
뭐 끝이 어딘가 도대체.
제가 몸매도 따라줬죠.
아, 몸매까지.
엘리자베스 테일러 닮았다는 소리 많이 들었어요.
아, 나이가 드시니까 오히려 닮아가시네.
그 언제 쪽 엘리자베스 테일러 닮았다는 거예요?
아니, 젊은이의 양지 할 때 엘리자베스 테일러.
아, 절대. 아, 그때는 아니죠. 자, 1914년 아침 방송에 알바로 이 솔리스트로 데뷔를 했네요. 이런 거.
네, 네.
네. 그 뒤에 하루 용돈 300원 시절 하던 때 노래 잘하는 사람들의 전당이자 포시즌에서 한 달에 몇십만 원씩 벌면서 돈 맛을 알게 됩니다.
그 당시 15만 원을 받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15만 원이면 지금으로 치면은 그러니까 오랫동안 그 노래를 해서 제가 학교를 졸업하고 뭐 이렇게 교수가 된다 하더라도 그런 수입이 없을 것 같은 생각을 그때 계산을 한 거죠.
그 당시 용돈이 뭐 300원 할 때 어마어마하게 큰 돈이죠.
그래서 이제 대중음악을 하게 된 것 같아요.
허허. 그 뒤에 전항 씨가 이 권성희 씨를 찾아와서 라틴 음악을 하자면서 제의를 합니다. 로스 판초스, 디아만테스 이런.
무슨 뜻인지는 알고.
몰라. 뭐 로스 판초스가 뭐야?
그 멕시코의 그 유명한 그 트리오 로스판초스라는 세 명이 하는 그, 예, 디아만테스 뭐 이렇게 그 그룹이 하는 그런 음악인데.
아, 그래요? 디아만테스, 기억나는 라틴 음악이 있어요 그 당시에?
Siempre que te pregunto que cuando
자, 이봉원 조용하고.
자, 이렇게 1976년 대한민국 최초 남성과 여성의 혼성 그룹 세샘 트리오가 탄생이 됩니다.
마 드디어 세샘 트리오 나왔습니다.
세샘 트리오. 감히 어디 남자와 여자가 섞여서 노래를 같이 부르냐. 그 당시에 남녀가 혼합이 돼서 노래한다고 말이 좀 많지 않았습니까?
듀엣으로는 있었는데 그렇게 트리오로 결성이 된 팀은 없었어요. 그래서 이제 굉장히 또 제가 체격도 좋고 인물도 좋고 또 남자들 양쪽에 이렇게 입고 있으니까 분위기가 굉장히 멋있었나 봐요.
맞아요. 약간 그래서 그런 김상희 씨 원래부터 이랬습니까? 원래부터?
그런 얘기는 다른 사람들이 제 3자가 해주는 거지 본인 입에서 그
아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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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 안 하시니까.
눈 하나 깜짝 안 하시고.
그러면 오히려 부러움보다는 약간 시샘하는 경우가 많았겠네요.
그랬을 것 같아요. 네.
하지만 뭐 이쁜 게 죄니까 어쩔 수 없다.
진짜 나성에 가면 대박 났었어요.
나성에 가면 대박이었지 그 노래. 나성에 가면 편지를 띄우세요.
가면 편지를
막 그렇게 해가지고 예, 뭐 변소에 가면 예, 뭐 화장지를 갖고
중간 생략, 중간 생략.
화장실 가면 휴지를 갖다 줘요.
가요. 갖고 가요. 뭐
뭐 이런 거.
시장에 가면 콩나물을 사다 줘요.
네.
뭐 이런 거.
회사에 가면 쓰레기를 버려줘요. 뭐 그런 거 있었잖아.
요 당시 나성이 여러분들 나성이 어딘지 모르죠? 나성이 LA가 나성이 LA. 로스앤젤레스. 그 당시는 표현을 다 그렇게 한자를 썼기 때문에 그러니까 오사카도 그 당시에 대판이라 그랬고,
예, 예.
네, 맞아요. 예, 그랬다.
도쿄를 동경이라 그랬고.
굉장히 굉장히 공부 많이 하셨죠.
그거밖에 몰라요.
그 뒤에 홍일점인 권성희에게 초점이 맞춰지자 팀이 분열하게 됩니다.
그렇지.
그렇지 아무래도.
남자들도 참는 게 한두가 있지.
그래서 혼자 잘 살겠다고 82년 솔로로 전향합니다.
야, 그래. 결국은 내가 이렇게 될 줄 알았어.
나 잘난 여사 권성희 올림픽에 나가 노래를 부른 가수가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요.
아, 그때 이제 그 폐막식에 우리 그 88년도 하계올림픽을 그 PR하기 위해서 저희한테 그 3분 정도의 대한민국의 시간을 줬어요.
네.
와, 많이 준 거죠.
그때, 예.
전 세계 나가는 거니까.
네, 전 세계. 그때 이제 제가 이제 한국 대표로 나가서 아침의 나라에서라는 노래를 불렀죠. 예.
와, 그게 어떻게 하는 거죠?
근데 모이자
모이자.
원래 김연자 씨 노래 아닌가요?
모이자 원래 김연자 씨 곡이었는데 원래 이제 이 곡은 기록인 선생님 작사 작곡이기 때문에 작곡가 선생님이 추천을 했으면은 예.
예, 예, 예.
그렇군요. 아, 조영남 씨를 이겼다는 게 무슨 얘기예요?
두 사람이 그렇게 이제 그 추천이 돼서 오디션을 봤어요.
네.
근데 이제 아무래도 여자 쪽이 유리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선택이 됐죠.
그렇군요.
예쁘고 또 조영남 씨는 노래는 참 잘하시는데
예쁘고 몸매. 네. 아우, 칙칙하잖아. 칙칙하고.
얼굴이?
전 세계 우리나라 대표 나가면 우리나라 사람이 다 저생긴 줄 알잖아.
얼굴 그러니까 평균 남자가 그거는 별로 플러스가 안 돼.
그럼 이상하지. 이거 무슨 망신이야. 얼떨떨해. 몸매까지 쫙 받쳐주고. 우리나라 대한민국 여자 저렇게 이쁘단 말이야? 전 세계가 깜짝 놀랄 거 아니에요.
진짜, 진짜 MC 잘 보신다.
시끄럽다 죽겠어 아주.
조영남 형님한테 너 죽었다 이제.
그만큼 잘났다는 얘기예요. 타고난 미모로 남자 후려치는 건 세상 최고. 연하의 꽃미남을 만나 결혼에 성공하게 됩니다. 아, 이 꽃미남은 누구나 다 아시는 그분입니다. 잠시 후에 제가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유명하신 분이에요.
네. Ti amo, 그 사람은 가고 허상, 하이난 사랑. 부엌에서 로마까지, 부엌에서 로마까지라는 노래도 있어요. 부엌에서 어떻게 로마까지 간대?
이제 가정주부에서 이제
건강님.
가정주부들도 부엌에서 그 칼질만 하지 말고 로마도 가서 세계를 보라 이제 그런.
그런 뜻이군요.
아, 야, 심오한 노래네. 부엌에서 로마까지. Ti amo가 어떻게 부르는 거죠?
Ti amo, ti amo, ti amo.
Ti amo는 뭐 다른 가사는 없고 ti amo만 하다 끝나네요.
그 ti amo만 하고.
Ti amo, ti amo,
Ti amo,
근데 길게 하면은 이제 노래가
ti amo.
ti amo, ti amo, ti amo.
띠 다 함께 ti amo. 감사합니다.
끝나지 뭐.
Ti amo.
부엌에서 로마까지는 백화점은 세일 세일 시장은
그러네. 야, 세일.
아 근데 그 백화점 세일이 근데 그렇게 예쁘게 이렇게 하니까 그것도 재밌다.
전기 세일이 전기 세일, 전기 세일.
백화점 세일 세일.
허상은요, 허상.
아, 지금 그 허상 생각이 갑자기 안 나요.
그래 안 나? 세일하다 보니까, 세일하다 보니까.
뭐랑 히트무비 하라고 생각이 안 해. 그게 어떻게 했던 거지?
2012년 오늘까지 국민에게 사랑받는 공주 디바 권성희, 당신을 영원한 전설로 임명합니다.